자, 오늘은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이제 우리가 말씀 나눌 건데, 자, 우리 성경 예배 전에 다 찾았으면 반짝반짝, 손머리 위로 반짝반짝. 와, 예배 전에 와서 성경책을 찾은 친구들이 이렇게 많아요. 오, 유진이 <laughs> 앉아주세요. 자, 얘들아, 그 선생님 그 성경 미리 찾은 친구들 체크해서 선생님들 달란트 챙겨주시고요. 지훈이 다리 손 내리세요. 윤리 손 내리고 선생님들 보시고 꼭 체크해 주세요. 자, 우리 이 달란트는 11월 달에 있는 달란트 잔치 때 사용합니다. 알았죠? 자, 우리 성경 다 찾았으면 성경책 보고 내 성경책이 쉬운 성경책이 아니다 하면 앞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할게요. 목사님 한번, 여러분 한번 같이 읽고 번갈아 가면서 읽고 마지막 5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먼저 읽을게요. 자, 아담이 자기 아내 하와와 잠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그러자 하와가 임신을 하여 가인을 낳았습니다. 하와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내가 남자 아이를 얻었다. 시작! 세월이 지난 뒤에, 목사님이 읽을게. 세월이 지난 뒤에 가인은 땅의 열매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습니다. 여러분 시작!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은 매우 화가 나서 안색이 변하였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안색이 왜 변했을까? 왜 화가 났을까? 자기 제물 안 받아서. 다인이도 손 들어 얘기해봐. 맞아요. 여러분, 우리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말씀 듣기 전에 이 포인트 잘 알아야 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이 있었지. 가인과 또 누구였어요? 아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두 사람이 장성해서 자라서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 예배를 드렸단 말이야. 근데 가인의 기름을 하나님께서는 받으셨지만 어떻게 해요? 가인의 제물은, 가인의 예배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하나님이 안 받으셨어요. 그래서 가인이 몹시 매우 화가 났다, 안 났다? 화가 났다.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볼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주제 구호, 오늘 말씀 주제 구호 같이 외쳐볼 겁니다. 자, 죄로부터 다시, 우리 3학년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우리 윤우, 지훈이만 죄로부터. 귀 따가워, 귀 따가워. 다 같이 할 때 그러니까 섞여서 하는 게 좋겠지? 자, 죄로부터 네. 여러분 다 기억 못해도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죄로부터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는데 지금 가인이 표정이 바뀌었어. 그치? 화가 났어. 막 울그락불그락해 화가 났어. 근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는가, 이제 그 내용 볼 거예요. 여러분 혹시 파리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파리 좋아하는 사람? 파리 좋아하는 사람? 파리 좋아해요? 파리 좋아하는구나. 보통 사람들은 파리를 싫어해요. 왜요? 파리는 더럽고 병균을 옮기고. 예전에 목사님이 식당을 갔는데 파리가 막 날아다녀. 사실 파리가 조용하면 신경 안 쓰고 그냥 밥 먹을 수 있는데 갑자기 소리 나잖아요. 지금 딱 앉았는데 좀 이게 더러운 거에 앉았어. 더러운 거에 앉았는데 파리가 또 어떻게 해? 웅 하면서 어떻게 와? 슬로모션으로 점점점 목사님 음식 있는 데로 오더니 반찬에 앉았어요. 목사님 그래서 그날 반찬 안 먹고 밥만 먹었다. 어? <laughs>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고대 시대에 파리는 재앙을 가져다주는 어떤 존재로 여겨서 파리를 우상처럼 섬겼던 사람도 있어요. 우상 파리 모양을 만들고 거기다 뭐 제물을 갖다 바치고 절하고 막 그랬던 시대도 있어요. 파리는 더럽고 우리에게 질병을 옮기는 아주 해로운 곤충이라고 우리는 인식하고 있잖아요. 파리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근데 또 하나 있어요. 모기. 이놈의 모기만 보면 그냥 목사님 지금 여기 다리에 세 방, 여기 한 방 지금 모기 때문에 아직도 간지러워. 네. 네. 그치. 모기, 여러분, 모기 물리면 여러분 어떻게 모기 버물린 같은 거 바르죠? 어떤 거 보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벌레약은 이런 이름이 있더라고. 아물디. <laughs> 아물디라고 있어. 벌레 물렸을 때 아물디 바르면 난대. 근데 보세요, 여러분. 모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성이 좋아해요? 오, 신기하네. 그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목사님이 문자를 받았거든. 인천 서구청에서 문자를 목사님한테 보내줬는데 인천 서구에 그 말라리아 모기가 출현해서 모기 조심하라고 이제 하더라고. 근데 모기한테 물리면 심하게 고열을 앓고 힘든 일 당하기도 하지만 죽는 경우도 있어요. 동남아에서는 댕기 모기라 그래서 모기에 물려서 죽는 사람도 있어. 열이 너무 심하게 나서 탈수증 때문에. 근데 질문 이제 그만해주면 안 될까, 지우야? <laughs> 설교 좀 하면 안 될까?
있잖아요. 근데 저 싱가포르에서 저거 털 하얀색하고 검정색 있는 거 물리면 죽는다. 근데 그거 물렸는데 근데 죽을 뻔했어요.
모기 물려서 죽을 뻔한 경험 있어요?
저 아예 내가 말했던 그 모기가 그 팔에 앉아가지고
잘했어요. 맞아요. 자, 여러분, 모기는, 여러분 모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파리나 모기는 우리에게 질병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우리를 불편하게 해서 모기나 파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모기와 파리와 모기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예요? 여러분, 우리 놀러 갔을 때, 저번에 물놀이 갔을 때 벌레 패치 붙이기도 하고 뿌리기도 하고, 그렇죠? 벌레 안 오게끔 막 약 뿌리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그렇게 파리하고 모기로부터 <coughs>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약을 사용하기도 하고 벌레 패치를 사용하기도 해요. 여러분, 그런데 파리하고 모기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우리한테 아주 해로운 게 있어. 한 글자. 지우! 달란트 하나만 주세요, 지우한테. <laughs> 이야. 네, 맞아요. 여러분, 파리하고 모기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우리한테 해로운 게 있는데 그게 뭐라고? 다 같이 그게 뭐라고? 죄. 자, 우리 3학년 입이 달라붙었는데 그게 뭐라고요? 죄. 죄. 우리 몸에, 우리에게 가장 해로운 게 뭐냐면 죄예요. 죄. 죄. 여러분, 죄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여러분을 불행하게 만들고, 뱀이 하와를 유혹해서 죄를 범하게 했던 것처럼 죄는 우리를 유혹해요. 죄를 유혹해서 죄를 범하게 만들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서 에덴 동산에 두었죠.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 만들어 놓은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게 됐잖아. 누가 유혹했어요, 윤호야? 뱀이 유혹했어요. 맞아요. 뱀이 유혹해서 그 유혹에 넘어가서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아담에게 줘서 아담 선악과를 먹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됐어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게 됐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께서 방주, 우리 지난 시간에 성경학교 때 방주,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 들었는데, 노아의 방주에 타고 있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하나님이 기억하셨어요? 잊어버리셨어요? 기억하셨죠. 하나님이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노아 그 가족들과 거기 있는 짐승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지만 아담과 하와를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뭐예요? 가인과 아벨이었어요. 그 가인과 아벨이 자라나서 한 사람은 농부가 되었고 한 사람은 양을 키우는 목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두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날이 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정말 충격적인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가인과 아벨 중에 제사를 받은 사람의 이름이 뭐였어요? 아벨. 아벨의 제사 받으셨는데 이 사람의 제사 받지 않았어. 누구야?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어. 충격적인 사실. 하나님은 예배를 골라 받으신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목사님이 이 사실을 알고 너무 충격받았어. 아, 우리는 그냥 매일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 다 예배 받으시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예배를 안 받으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매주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이 여러분 예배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받았으면 좋겠죠. 왜 유빈이는 왜, 유겸이는 왜 하나님이 유겸이 예배를 안 받으실 거라고 생각해? 그냥요? 너무 그런 생각 너무 많이 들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수도 있고 안 받으실 수도 있다. 가인의 예배를 안 받으시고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던 것처럼 그럴 수 있다. 네, 제이. 이제 얘기해 줄게요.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안 받으시고 아벨의 예배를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를 안 받으니까 가인의 표정이 어때? 친절한 표정이 아니면 친절한 표정이? 막 화가 났어, 화가. 그래서 하나님이 가인한테 찾아와서 말씀하시는 거야. 야, 너 표정이 왜 그러냐? 어? 예배를 안 받을 수도 있지. 네가 올바르게 살았다면, 너가 올바르게 행동했다면 너 예배를 받지 않았겠느냐? 하나님이 가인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거예요? 아벨은 믿음으로 살았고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지만 가인은 믿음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받지 않으신 거예요. 너가 만약에 올바르게 살았다면, 올바르게 행동했다면 내가 너의 예배를 받지 않았겠느냐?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시면 가인이, 여러분이 가인이었다면 어떻게 했을 거예요? 목사님이 가인이었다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걸렸네요. 죄송해요. <laughs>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믿음으로 살지 못했어요. 말씀대로 살지 못했어요. 라고 말하면서 회개 기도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했을 텐데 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야, 너가 올바르게 살았다면, 너가 믿음대로 살고 믿음으로 예배드렸다면 내가 너의 예배를 받지 않았겠느냐? 그런데 너 표정이 왜 그러냐? 너가 죄가 너를 원하나 넌 죄를 지배해야 된다. 좋은 마음을 품고 죄에 넘어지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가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경고를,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가인은 이 화, 하나님의 예배를 받지 않은 거에 대한 화가 난 이 감정을 누구한테 쏟았냐면 동생 아벨한테 쏟았어요. 아벨을 들로 불러냈어요. 야, 아벨 따라와봐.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가인이 아벨을 쳐서 죽였어요. 주먹으로 쳐서 죽였는지 돌로 쳐서 죽였는지 잘 모르지만 그 안 좋은 감정 때문에, 분노 때문에 가족인 동생을 쳐서 죽였어요. 여러분, 매우 충격적인 사건을 성경은 지금 기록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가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너는 좋은 마음을 품고 죄를 지배해라. 죄의 지배를 당하지 말고 너가 죄를 지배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감정의 지배를 받은 결과예요, 이게. 따라해 봅시다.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감정의 지배를 받으면 불행해진다. 가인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표정이 바뀐 걸 보고 말씀해 주셨어. 와서 찾아와서 가인아, 너의 표정이 지금 왜 그러냐? 너의 표정을 보니까 너가 사고 칠 것 같은데 좋은 마음을 품고 죄에게 지배를 받지 않게끔, 죄의 지배를 받지 말고 죄를 지배하거라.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못하고 자기의 감정의 지배를 받아서 감정이 이끄는 대로 어떻게 했어요? 행동했어요. 아, 아벨 따라 나와. 그럼 아벨을 쳐서 죽였어요. 아이고, 잘못 눌렀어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감정의 지배를 받으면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동생을 쳐서 죽인 가인의 인생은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을까? 더 불행하고 비참한 인생이 되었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다시 가인을 찾아오셔서 물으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뜨끔했겠지. 근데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가인이. 저는 모릅니다. 하나님, 제가 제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왜 저한테 와서 물으십니까? 그때라도 가인이 어떻게 했으면 좋았을까, 지우야? 하나님, 제가 저도 모르게 감정에 사로잡혀서 제 동생을 쳐서 죽이고 말았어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라고 말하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뻔뻔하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 척, 하나님, 제가 아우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제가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왜 저한테 아우를 찾습니까? 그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가인은 죄로부터 마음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리고 끝까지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가인에게 벌을 내리셨습니다. 여러분, 가인은 하나님한테 동생을 쳐서 죽인 벌로 이전에 쉽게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수확했다면 이제는 쉽게 곡식을 수확할 수 없게끔 하나님께서 벌을 내주셨어요. 그리고 이 가인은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게 하셨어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냐면 보세요. 농부는 한 땅에 정착해서 거기서 계속 농사 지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땅에 정착해서 살지 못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죄로부터 마음을 지켜야 돼요. 그렇죠? 자, 죄로부터, 다시 죄로부터, 네, 마음을 지켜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음식을 골고루 먹고 운동을 해야 되죠. 그렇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편식하지 말고 음식을 골고루 먹고 운동을 해야지 건강한 몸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그것처럼 이미 건강을 잃어버리고 운동을 하면 그거는 운동이 아니고 그건 재활 치료라 그래요. 치료라고 말해요. 여러분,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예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은 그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 사람에게 날마다 은혜를 아낌없이 베풀어 주실 거예요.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뭐 하는 게 중요하다? 따라해 봅시다. 말씀을 읽어야 한다. 매일 말씀을 읽는 사람 손 들어보자. 자, 매일 말씀을 읽는 사람이 한 5명, 6명 있어요. 근데 보세요. 다음 주에 목사님 또 물어볼 거야. 매일 말씀을 한 절이라도 읽어야 돼. 한 절이라도 매일 말씀을 읽어야 돼. 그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매일 기도해야 돼. 하나님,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한테 기도해야 돼. 하나님, 제가 오늘 말씀대로 살지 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오늘 미워하는 마음을 품었어요. 하나님, 제가 또 오늘 나쁜 생각을 했어요. 나쁜 말을 했어요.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말씀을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 우리는 죄로부터 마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 유혹이 있을 때, 제가 여러분한테 가까이 왔을 때, 제가 여러분한테 속삭일 때, 여러분 마음을 지킬 때가 많아요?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아요?
마음을 지킬 때가 많이, 빼앗길 때가 많이? 빼앗길 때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매일 기도한다면 죄가 가까이 찾아와서 우리에게 속삭이고 친한 척하고 우리에게 말 걸 때 우리는 죄로부터 마음을 지킬 수가 있어요. 내가 지키는 게 아니고 말씀이 우리를 마음을 지켜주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매일 삶 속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오늘 이후부터는 말씀을 읽고 기도합시다. 자, 따라해봅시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자. 옆에 있는 친구한테 우리 이렇게, 이렇게 권면해 주십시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자. 얼굴 보면서, 서로 얼굴 보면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자. 그리고 우리 같이 말씀 읽고 기도하자. 옆에 있는 친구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같이 말씀 읽고 기도하자. 자, 집에서. 자, 그럼 어떻게 말씀을 읽고 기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말씀 읽고 기도하려면 엄마 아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죠. 엄마 같이 말씀 읽어요. 엄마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요. 목사님이 이야기했죠. 목사님이 이제 둘째가 4살, 첫째가 6살인데 이제 기도해줘요. 밤에 기도해주면 맨날 둘째를 보면 야곱 같을 때가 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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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나 먼저 해줘요. 나 먼저 해줘요. 막 이러거든요. 그럼 이제 첫째는 양보를 할 수 있다 없다? 못한다. 그럼 아빠 아니에요. 제가 먼저 기도 받고 싶어요. 막 이러거든요. 그럼 이제 기도를 해주면 애들이 이제 4살이고 6살인데 기도를 따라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4살이고 6살인데 혼자 식기도를 해요. 애들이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 정도는 해요. 왜? 매일 엄마 아빠가 기도하는 걸 들어서 따라하거든요. 여러분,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거 여러분 스스로 하기는 아직 어리고 힘들어. 그치? 그러니까 엄마하고 아빠한테 도와달라 그래서 같이 성경을 읽고 읽어달라고 하던가 같이 읽던가 하고 기도도 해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엄마 아빠랑 같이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할 수 있도록. 그래서 다음 주에 목사님 와서 한 주 동안 말씀을 읽고 기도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했을 때 손 든 사람한테 목사님이 달란트를 2개씩 줄게요. 몇 개씩? 2개씩. 이거 굉장히 많이 주는 거야. 2달란트 알잖아, 그치? 이거 되게 많이 주는 거야. 응? 그래요? 오늘 3달란트 받는 거예요, 지우는? 자, 우리 이 시간 주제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죄로부터! 우리 3학년만 죄로부터! 우리 뒤에 2학년만 죄로부터! 다 같이 죄로부터 마음을 지켜요! 아멘. 우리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